안녕하세요, 민트아루입니다. 오늘은 허니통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자, 일단 뜯을게요. 진공포장 짱이다. 으아! 됐다. 역시 진공포장이었습니다. 자, 허니버터칩 냄새가 아주 솔솔 나는데요. 한번 먹어볼게요.
맛은 약해.
짱 맛있다.
응, 나 먹고 싶어.
이거 짱 맛있어요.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허니버터칩이 훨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허니통통. 어메, 잠깐만요. 허니통통. 짠. 허니통통. 맛있다. 집에서 해 먹으셔도 되는데요. 역시 사 먹는 게 진리인 것 같아요. 딱 맛있어. 그냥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